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잘못 소리 질렀다가 잘못하다가 잡혀가죠. 예, 그래서 아직까지 여러분들에게 소리 질러 할 수는 없지만, 자, 여러분 오늘 일봉 차트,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설명을 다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제가 차트 설명을 한번 기술적으로 한번 설명은 제가 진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일봉 차트 보면 오늘 지금 현재 이 시간 거의 한 4% 가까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크게 두 가지 소식을, 호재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드릴 건데요. 자, 물론 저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소식 때문에 뭐 올랐다고 뭐 보도하는 쪽도 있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이 소식도 다 엄청나게 좋은 소식이긴 한데 이제 때가 되니까 오를 타이밍이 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삼성전자 이런 차트, 예, 기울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기울기 내려올 때 기울기, 올라올 때 이렇게 쭉쭉 양봉, 얼마 만에 보는 흥분되는 양봉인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일단 요 소식부터 보고 가실까요? 갤럭시 Z 플립 5, Z 폴드 5 유럽서도 초기 판매 신기록, 예, 초기 판매가 지금 폭발했다. 이제 폴더블, 이 플립이 대세로 자리 잡기 시작을 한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가 상당히 지금 주가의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는 시발점, 요거 말고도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공개된 거, 오늘 발표된 게 있어요. 디램 쪽의 이야기인데 세계 최초로 또 개발된 게 있습니다. 오늘 발표가 난 거고요. 자, 일단 여러분, 이 삼성전자가 요분이 누구냐면 이게 벤자민 브라운이라는 분입니다. 상무고 삼성전자 이제 구주총괄 마케팅 팀장이세요. 예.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최근에 글로벌 출시한 갤럭시 Z 플립 5, 그 다음에 Z 폴드 5가 유럽에서 전작을 뛰어넘는 판매 실적을 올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 벤자민 브라운 상무는 독일 베를린에서 열리는 유럽 최대 가전 전시회 이 IFA 2023 개막에 앞서서 어제입니다. 현지 시간 이 삼성 프레스 컨퍼런스에서 이 갤럭시 Z 플립 5, 그 다음에 갤럭시 Z 폴드 5의 유럽 초기 판매가 신기록을 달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유럽에서의 연간 이 폴더블 판매량이 과거의 갤럭시 노트 시리즈의 연간 판매량을 이미 넘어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여러분 이번 달이에요. 이게 출시한 게 8월 11일, 자, 영국, 독일, 프랑스, 스페인, 네덜란드 등 유럽 주요 38개국에서 갤럭시 Z 플립 5하고 폴드 5를 출시를 했는데 초기에 아주 견조한 판매를 이어가면서 전작을 상회하는 지금 성적을 거두고 있다. 기대 이상으로 잘 나가고 있다. 이걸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래서 이 삼성의 폴더블 폰 스마트폰 연간 판매량이 지금 1000만 대를 무난하게 넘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비율은 어떻냐면 유럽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유럽 시장에서의 갤럭시 Z 플립 5하고 그 다음에 폴드 5의 판매 비중이 7대 3, 이렇게 7대 3이라고 밝혔고요. 색상은 Z 플립 5의 경우 그라파이트, 그 다음에 민트 이쪽에 선호도가 높고 Z 폴드 같은 경우에는 팬텀 블랙, 아이스 블루. 그러니까 이제 폴드는 거의 남자분들이 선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제 주변에는 여자분들도 폴드를 좋아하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꽤 많아요. 근데 이제 비율로 따지면 아무래도 플립이 여성분들 선호도가 높다. 참고로 이제 제 딸 두 명이 있는데 둘 다 플립입니다. 그렇게 지금 아주 선호도가 높습니다. 애플 사달라고 하는 거 제가 이 플립으로 막았습니다. 플립 딱 이야기하니까 애플을 그냥 포기를 하더라고요, 쉽게. 하여튼 그 정도 애플하고 견제할 수 있는 것은 플립밖에 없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생각은 다르겠지만, 자, 어쨌든 이 갤럭시 Z 시리즈가 상당히 호평을 받고 있다. 요게 오늘 주가의 한 모멘텀, 이게 뭐 완전히 이것 때문에 라고 생각 안 하고요. 어쨌든 요런 지금 분위기가 있다라는 걸 전달을 좀 드리면서, 자, 내일 신문에서 나온 소식이고요. 자, 삼성전자 디램 개발 역사 새로 썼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12나노급 32GB DDR5 D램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밝혔습니다. 자, 기존의 단일 칩 기준 D램 최대 용량은 삼성전자가 올해 상반기 양산을 시작한 16기가인데 지금은 32기가를 이제 개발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삼성전자 쭉 자료를 보시면 64K, 야, 이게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1983년도 D램을 국내 최초로 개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K에서 메가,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기가로 넘어왔는데 32기가. 자, 이제 1983년에 시작을 해서 국내 최초로 D램 개발을 해서 23년이니까 거의 40년 만에 쭉 이렇게 그 삼성전자가 이렇게 개발을 했다.
다른 거 보실 거 없고요. 1996년도에 1기가 세계 최초로 디램을 개발했다. 1996년도입니다. 2004년에 보면 80나노. 이때 80나노, 지금 12나노거든요. 야, 80나노 진짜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런 시절이. 제가 요거는 일부러 제가 여러분들께 디램 개발 역사 이런 거는 한 번쯤은 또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리고요. 이번에 12나노급 32GB DDR5 개발을 통해서 이 고용량 디램 이 라인업을 지속 확대해 나갈 계획인데요. 또한 이제 AI 시대를 주도할 당연히 고용량, 이 고성능, 그 다음에 저전력 이런 제품들로 글로벌 IT 기업들과 협력을 해서 이 차세대 디램 시장을 견인해 나갈 예정입니다. 최근에는 이 디램 쪽에 조금 말이 많았어요. 삼성이 파운드리에 너무 올인하는 거 아니냐, 뭐 메모리 쪽에 디램이나 낸드 쪽에 너무 소홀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이 시점에 DDR5 세계 최초 32GB는 상당히 저는 긍정적인 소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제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부 디램 개발실장 황상준 부사장은 이번에 이제 12나노급 32GB 디램으로 향후 1TB의 모듈까지 구현할 수 있는 솔루션을 확보하게 됐다면서 삼성전자는 향후에 이 차별화된 공정과 설계 기술력으로 메모리 쪽에 확실하게 뭐 하겠다? 1등을 굳혀 나가겠다. 뭐 걱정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어쨌든 그러면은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할 수가 있어요. 아, 좋아. 지금 8월 달인데 32GB DDR5를 개발한 거하고 양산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양산은 언제 합니까? 라는 질문께서 여러분께서 아마 하실 건데 마음속으로 막 하셨던 분도 계실 거고 아닌 분도 계시겠지만 연내에 양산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마 이 양산도 개인적인 생각에는 세계 최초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32기가 개발은 했고요. 양산도 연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한 11월 달, 빠르면 12월 달 그 안에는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가 이 32GB D램이 인공지능 대중화로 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대용량 메모리 수요를 대응하는 해결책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요. 물론 수요도 엄청납니다. 뭐 AI, 메타버스, 뭐 디지털 트윈, 그다음에 뭐 자율주행, 최근에 이제 부상하고 있는 산업들은 모두 대량 데이터를 요구하는 사업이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상반기에 주구장창 삼성전자를 쓸어 담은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은 왜 이렇게 빠지냐? 예, 마지막 담금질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 같이 잘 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는 IT 업계 쪽에서는 빠르면 이제 글로벌 데이터량은 올해 100제타바이트 이걸 넘어설 전망인데요. 자, 또 앞으로 이제 100제타바이트인데 2010년도에 2제타바이트 수준에 불과했거든요. 근데 2025년에는 지금 거의 181제타바이트까지 급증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거의 뭐 천문학적인 숫자죠. 그래서 이런 가운데 글로벌 IT 기업들은 경쟁력 있는 데이터 센터 확보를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생성형 AI까지 이제 들어오게 됐기 때문에 이제 고성능 서버는 어떻게 됩니까? 더 빠르고 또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서버당 디램 탑재량을 폭발적으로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삼성전자 여러분 지금까지 들고 계신다고 많이 힘드셨는데 조금만 더 참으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